논어로 배우는 한문 문법과 독해. 오늘은 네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들과 오늘 함께 읽어볼 논어 문장은 학이편 4장입니다. 오늘 배울 학이편 4장을 제가 천천히 여러분들께 읽어드리겠습니다. 증자왈 오일삼성오신 위인모의 불충호 여붕우교이 불신호 전불습호. 오늘의 한문 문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학이편 4장의 주인공은 증자입니다. 증은 일찍이란 뜻이고 자는 선생님이라는 뜻이며 왈은 말하다라는 뜻이 되어 증자가 말했다라는 뜻이 됩니다. 증자는 공자의 손자뻘 제자인 증자를 말합니다. 오늘은 증자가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증자의 첫 번째 문장은 오일삼성오신입니다. 오는 나를 뜻하고 일은 매일이라는 뜻이며 삼은 세 가지, 성은 반성하다, 또 다시 나오는 오는 또 나를 뜻하며 신은 자신을 뜻합니다. 그래서 전체 문장이 나는 매일 세 가지로 나 자신을 반성한다 라는 뜻이 됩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문장은 위인모의 불충호입니다. 위는 위하다라는 뜻이고 이는 다른 사람을 뜻하며 모는 도모하다, 이는 그리고 불은 아니다, 충은 진심을 다하다, 호는 어조사를 뜻하여 다른 사람을 위해 일을 도모하면서 진심을 다하지 않았는지 라는 뜻이 됩니다. 여기서 알아볼 한자어는 위입니다. 위는 되다 라는 뜻이 있고 위하다 라는 뜻이 있는데요. 위인 두 글자가 위가 어떻게 해석하는지에 따라서 서로 다른 의미가 됩니다. 되다 라고 해석이 되면 사람 됨으로 해석되는 반면에 위하다 라고 해석이 되면 다른 사람을 위하다로 읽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나온 한문 문법은 불호입니다. 불은 뭐뭐가 아닌지 라는 뜻이며 불충호라고 사용이 되면 진심을 다하지 않았는지가 되고 불신호가 되면 믿음스럽지 않았는지가 됩니다. 우리가 비슷한 한문 문법 구조를 학이편 1장에서 배웠는데요. 그때는 불역호가 나왔습니다. 뭐뭐가 아니한가 라고 사용이 되었었죠.
그 다음 나오는 한문 문장은 여붕우교의 불신호입니다. 여는 더불다라는 뜻이고 붕은 벗을 뜻하며 우도 벗을 뜻합니다. 교는 사귀다, 이는 그리고 불은 아니다, 신은 믿다, 호는 어조사가 되어 친구와 사귀면서 믿음스럽지 않았는지 라는 뜻이 됩니다. 여기서 배워볼 한자어는 여입니다. 여는 모모와로 사용이 되는데요. 여붕우라고 사용이 되면 친구와 라는 뜻이 되고, 여자여 소인이 나오면 여자와 소인으로 읽을 수 있습니다. 학이편 4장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전불습호, 전에 배우면서 익히지 않았는지. 학이편 4장에는 불호가 세 번이 나와서 뭐뭐하지 않았는지가 많이 사용됐습니다.
논어로 배우는 한문 문법과 독해. 오늘은 네 번째 시간으로 학이편 4장에 담긴 문법 구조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 제가 이 시간에 포인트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렸었던 문법 구조는 한문은 주어와 술어와 목적어 순서로 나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학이편 4장에는 5, 1, 3, 성, 5, 신이 주어, 술어, 목적어 구조를 갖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 나오는 오가 주어가 되고 네 번째 나오는 성이 술어가 되며 마지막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나오는 한자어가 목적어가 되어서 나는 나의 몸을 살핀다. 이렇게 번역이 되니까 꼭 기억을 해주세요. 두 번째로 정리해드릴 한자어는 위였습니다. 위는 두 가지로 활용된다고 말씀드렸었죠. 첫 번째는 모모가 되다. 두 번째는 모모를 위하다. 여기서 나오는 위인도 어떻게 위를 번역하는지에 따라서 다른 의미가 되는데요. 첫 번째, 되다로 해석이 되면 위인은 사람 됨이 되는 반면에 모모를 위하다로 활용이 되면 다른 사람을 위하다로 번역이 됩니다. 학이편 4장에서는 위인 모의 불충호, 다른 사람을 위하여 도모를 하면서 내가 진실되지 않았는지 이러한 뜻이었습니다. 세 번째로 정리해드릴 문법 포인트는 불호였습니다. 학이편 4장에서는 총 3번의 불호가 나왔었죠. 불충호, 내가 진실된 마음을 갖지 않았는지, 불신호, 내가 믿음직스럽지 않았는지, 불습호, 내가 익히지 않았는지, 불호가 나왔으면 꼭 뭐뭐하지 않았는지 라고 기억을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이제 짚어드릴 한자어는 여였습니다. 여는 뭐뭐와 라고 사용된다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었어요. 학이편 4장에는 여붕우, 친구와 이러한 뜻이었었고, 다른 예문에서는 소인여 여자, 소인과 여자 이렇게 사용이 된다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네, 학이편 4장에 담긴 문법 구조 여러분들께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새로운 문장과 새로운 문법 구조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